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래놓고 2절에는 그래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 충성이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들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승리자의 개가를 부르게 되도록 넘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되었고 성취되고 있고 지금도 앞으로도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에 증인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네가 네 믿음대로 되리라. 무슨 말입니까? 절대성 능력 안에 거하는 네 믿음대로 되리라. 절대성 능력, 언약에 붙잡히는 그 정체성 확립이 모든 성패를 좌우하는 열쇠가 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됩니까? 첫째는 복음의 은혜 안에 있는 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로 나를 위해서 이루신 일, 바로 그리스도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 완벽한 응답인 것을 깨닫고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위험이나 적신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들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 없으리라. 너희를 주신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너희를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 없느니라. 할렐루야. 복음 안에 은혜 아래 있는 나. 그래서 우리가 뭐죠? 하나님의 자녀된 영원한 신분을 가졌고 그리스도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쓸 수 있는 그 신분과 권세를 가진 나입니다. 그 증인이 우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한 축복을 주신 이 이유, 배경이 무엇입니까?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소원, 영원 구원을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부르신 소원의 절대성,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사명은 내가 받은 것이 아니고 사명은 내 인생을 내게 개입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목적입니다. 이게 바로 사명인 것입니다. 그걸 누구도 바꿀 수 없어요. 사실은 내 개인도 우리 자신도 못 바꿉니다. 왜냐? 주권자 주인의 그 주권에 따라서 결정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명은 내가 감당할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의 주권적 의지대로 언약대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 일을 이루게 하셔 마태복음 16장 18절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 주님은 절대 응답을 주셨습니다. 교회. 그러면서 주님은 거기에서 뭘 깨닫게 하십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 말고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사탄 저주권세, 지옥권세, 마귀권세를 꺾을 능력자가 없습니다. 절대 해답입니다. 이 비밀을 알게 하신 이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주로 실현할 수 없습니다. 절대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죠? 교회의 반서가 이 절대 변할 수 없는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그 축복의 비밀을 나타내고 증명하도록 음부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꺾어버리도록, 대적을 꺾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절대 능력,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풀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무슨 말입니까? 바로 절대 증인이 되는 형통의 축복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부르신 소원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충성됨이 회복되면, 주인 바뀌면 그 말이죠. 참 주인을 회복하면 반드시 완성의 증인이 되고 전능자의 시간표를 만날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충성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절대 계획이 이루어질 테니까. 충성이란 말은 주권자의 명령자의 말에 올인되는 상태죠. 그게 바로 충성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좌와 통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다윗이, 다니엘이, 바울이 자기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수준과 사람의 의식과 사람의 원리. 풀무불에 들어가면 죽어요, 살아요? 뜨겁게 했는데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사자굴에 들어가면 살아요, 죽어요? 그렇죠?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과 판단 기준이 그 하나님의 언약적 비밀로 그 한계를 넘어서는, 그걸 보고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정의롭고 그랬냐 안 그랬냐 이런 걸 많이 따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착하고 정의롭고 그런 사람을 쓰십니까? 안 쓰십니다. 왜냐? 못 쓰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복음으로 인하여 충성된 자를 쓰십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충성된 제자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이나 힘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쓸 일을 하시기 위하여, 전능자 일을 하시기 위하여 도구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런데 복을 주시기 위해서 도구 삼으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를 택하셨다. 얼마나 감사해야 될 일입니까? 여러분, 진짜 주여 내가 지혜롭고 또 의롭고 착하고 성실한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 제가 주의 말씀 앞에서 충성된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제자의 마인드 회복하면 완성합니다. 그래서 맡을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 충성이라. 충성된 절대성 기준 주신 충성이 바로 절대 기준입니다. 주님께 경배하라. 부르신 택하신 주권적 계획을, 그 일을 이루시는 주권적 시간표를 꺾이지 아니함이라. 거스릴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녀들을 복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신 걸 믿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능력자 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